그 야타라서 어, 그냥 체님을 맞대하면 될것 같은데? 이거 윈스 찾아, 얘들아. 구조화 걸고. 윈스 세이터 이거 공못끊 거잖아. 윈스 킬, 윈스 킬. 윈스 킬. 윈스 세이터 이거 공이 있다. 봤죠? 이래서 사려야 된다고, 이래서. 이래서 사려야 돼. 아니 자꾸 윈스 필필거리길래 아다야할내 어, 중요한 본분을입고 앞으로 나갔잖아. 닥 쳐봐라도 윙스 나발이다. 자꾸 나를 심리적으로 밀리게 해. 나타야 나도 도와 좀 달아줘. 모이라 모이라 살때두대 해. 모이라 해줘 두 대. 윙스한테 부저 달아놓고 위험한 터울트 윙스한테 달아줘. 윙스한테. 나솔자 뒤로, 솔자 뒤로, 솔자 뒤로, 솔자 뒤로, 솔자 뒤로. 쟤 갔다. 아이고 나다 도와달라. 졌는데 아뭘 한타에서 아무것도 안 해. <laughs> 방망이라도 들어? 어? 훈수 훈수 봉 들어? 어? 아왜 이렇게 훈수가 많아 오늘 따라. 이 새끼들 심심한가? 머리는 뭘 주고 기르냐고요? 아 본수 개소리에요 머리에 뭘 물을 주고 길러요. 심심한 거 들켰네. <laughs> <laughs> 자리에넣고 맥크리 주방으로 살리면서 하장. 나, 아, 씨발, 순간 기대했는데. 나는 진짜 생물학적으로 남자이신 분들이 말투 뒤에 이응 붙여가지고 발음하는 거 법적으로 금지해야 된다 생각해요. 오해의 소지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피 쳤, 피 쳤, 얘들아. 피 쳤, 피 쳤. 안타야, 나도 도와줘, 도와줘. 모이라, 모이라, 헤드 두대 해. 모이라, 헤드 두 대. 윙스한테 부저 달아놓고 위험한 헐크 윙스한테 달아줘, 윙스한테. 나솔자 뒤로, 솔자 뒤로, 솔자 뒤로, 솔자 뒤로. 피 쳤. 너무 다 퍼졌는데? 아 이거.. 스을 잡고 나면 안되는데 아니 근데 이게 내가 처맞는게 맞아요? 도미노 마냥 처맞네아 진짜.. 649딜 뭐야 이거 진짜인가? 젓다리 두명 다 히트 스 하면 안되는데? 한명은 트레이서나 겐지같은거 해야되는데? 아 존나 꼽초맨 개새끼가 <laughs> 누구는 2킬 하고 싶어서 2킬 한줄 아나 아임 쏘리 Hey, I'm sorry. 파이팅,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마트레만해, 마트레만. 마트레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마트레 해줘. 한대 쳐놨어. 루시우도 본대에 있으면 안 되나? 에시투 지르던가. 에시 혼자네. 에시투 지르면 안 되나? 에시, 에시. 아, 못 도지르겠다. 못 되겠다. 일단. 준비 멀다. 비병준비중준비병 좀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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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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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아 루시 루시 엘시야 죽으면 안돼 이거 뒤에 마트레 좀 해줘 트레 어디 갔어 아개새끼야 저거 뒤에 마트레 해줘 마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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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존나 시끄럽네 이새끼아 보이스 키를 설정을 안 해놔가지고 프리스할때 내가 뭘 하든 좀 알아서 할게요 엄마 아니 이거 엘시가 본데 있어야 되는데 왜 여기 있는 걸지? 야, 우리 자리에 죽는데, 이러면? 아니, 이거, 아니, 레이스가 터져. 자, 있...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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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할만해, 할만해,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은키. 루시원, 루시원. 솔져원 올렸다, 진짜로. 세탁기 돌아간다. <laughs> 아나한 마디 해야겠어. 해리 이새끼야 마트레 내가 알아서 할게. 불티가. 나 4971드 열수 있나? 아니 개새끼야. 아무튼 지금 내가 이 굿따고 게임 했다 임마. 아니 씨발 마트레야. 네. 알았어. 내가 딱 타이밍에 하는데 존나 옆에서 딴거 치고 있는데 마트레 마트레 계속 웃나, 트레가 그래. 나 그래. 어디? 개새끼야. 존나 마트레가 나 존나 그러고 되는데 개새끼야. 안 불안다. 이어떡하데야 근데 솔직히 4971드는 열면 만 된다. 네, 노리폴이야. 포리드 노리폴. 아! 노리콘 아, 어, 방 아니 이거 씨살. 왜 마트레하라니까 왜 뭐하냐 이거 진짜. 야이, 야이 개새 개새끼야. 왼쪽으로 가야지 어딜 벌리는 거야 각을 이해할 수 없네. 이게만 해. 노리콘 게 아니 마트레를 필요가 없로 그냥 둘이 조나치면 되는데 이거. 왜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마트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내가 그래, 마트를 좀해줘 우리 트레 아 이놈의 마트레 마트레 마, 마트레 마개 오케이 마트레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씨 마트레 할게 개야 트레 이리와이 새끼 너이리와 커먼 이리 커먼 빼자. 어 우리 트레 쓰레 한번. 트레 이 새끼 이리로 와. 기분 트레? 아, 아 다필다필할스는 있어. 마트레 어 마트레 어디 있어? 트레 어디, 그래, 그래, 트레 청소, 어디 청소, 있어? 가자, 가자, 가자. 트레 어디 있어? 트레 어디 어 아, 예. 어디게 그지고에장에서어아겠다 아, 이로 와 이로 와. 내 사회생활을 위해서 너는 나랑 좀 싸워야겠다. 야, 안 되겠다. 자오른나는데넌 야, 씨 그래. 나... 마트레가 안 되잖아. 이, 2대1 중이야. 아니 뭐이라야진 가라! 라 <목시청> 이거 밟으면서 하 이거 포인트 밟으면서. 나이스. 다로가헬 마트레 좀. 아 잘. 아니 왜 뒤질때마다 마트레 타령해 왼쪽에서 계속 마트레 하는데 모이라랑 루시우랑 나와도 와가지고 에이, 리플, 3대1을 X발 쳐오다가 트레이서가 아, 딴데가가지고 아, 역핵 아, 빼가지고 아, 차로가또지가 아, 뒤져놓고 마트레 마트레 타령을 해이 미친끼는 이고 아니 X발 뒤지지를 마요 개XX아 아이 x 딱이 X끼들 이거 X나 말만 해 그냥 어? 얌전히 조신하게 힐이나 쳐 놓지 아 X나 정신 공격을 해요 이개 x x 이야이 농부 이 새끼야 해리 밑에 농부 농구, 농부나 농나하러가이 개새끼야 농산나 아니 그냥 돌아버리겠어 이 또라이인가봐 왼쪽에서 마트레 존나 긁다가 먼저 역행 빼주고 했는데 모이라랑 계속 깔짝대니까 빠진건데 애쉬랑 다와가지고 미친 힐딱이 새들 이거 진짜 말 존나 많아 그냥 내가 마트레 하고있을때마다 브리핑을 하면서 생색을 존나 내야되는데 그냥 조용히 입 다물고 하니까 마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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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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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레. 아니 그냥 개새들이입 다물고 게임 해주니까 그냥 지들이 막 먼저 선정치 걸어가지고 마트레 마트레 타령을 존나해요 그 와중에 개빡치는 건 루시우 이새끼 비트 실수 해놓고 조용히 그냥 <laughs> 정신 나갈 거 같네요 관망 존나해 그냥 3점 마냥 개새끼가 나 혼자서 트레이어 모이라 루시우 가끔 와가지고 보호봉 날리면서 오고 이거 3대1 드리블을 치면서 트레이스 역행까지 빼주고 왔는데 심지어 그때 l 시까지 합류했잖아 역행 빼고 나 밑으로 빠졌을 때 l 시까지내 쪽에 왔잖아 그래놓고 씨 트레스한테 지가 쳐가서 뒤져놓고 마트레 왜안해 마트레, 니가좀 <목소리> 트레한테 쳐맞지 말고 첫 뒤치질 <목소리> <비치지 말아 목소리> 말 생각을 하지. 빨 <목소리> 그냥 마트레 타령만 좋나 해. 야좀 다치고 게임해라 이 힐타기 새끼야. <목소리> 그냥 손가락이 노는 챔프만 하니까 아주 그냥 입이 노라 입이 그냥 쉴수 없이 그냥 나불나불 대형이야 모이라 이딴 거만 <목소리> 쳐니까. <목소리> 어? <목소리> 아니 게임도 존나 많이 했네 이 새끼. 오버치 존나 많이 했. 그러니까 왜 그러냐? 그렇게 게임 볼줄 몰라? 경쟁전 매 경쟁전 매시즌마다 30시간씩 박는 새끼가 왜 그러냐? 내가 실수한 거는 1라 때 매크리로 쳐박은 거 그거 오케이 인정. 2킬 오데 타고 쳐박았는데 1라 때 트레. 괜찮게 했잖아. 근데 좀다 치고 게임이 나지. 좀좋은 마트레 마트레 타령을 해요. 바티 들고 3500들 쳐박은 새끼가 뭔 뭐 4700대는 얘기할 자격 없다? 아우 야, 넌 마이크 좀 끄고 해라 마이크 좀 끄고 필딱이 새끼들 진짜 정신 나갔지 이제 아니 그게 존나 빡쳐요 그냥 지 게임에 집중을 하면 되는데 계속 어 트레이님 여긴 지금 마트를 해주셔야 될것 같은데 트레이님 마트를 해... 아니 니네 플레이나 신경을 쓰세요 개야 너의 플레이에 신경을 쓰세요 시... 마트레 타령하기 전에 네가 좀안 뒤지는 가게 가있던가 안 뒤지게 무빙을 좀잘 치던가 바티스트 키리코 쳐들고 트레이스한테 마트레 해달라는 게 말이 되냐? 지가 트레를 잡을 생각은 안 하고? 아니 누가 보면 메르시 하고 있는 건줄 알겠어 메르시 빗받고 그냥 트레이스 오면 아무것도 못하는 챔프면 내가 뭐 마트레 타령하는 건 이해라도 하겠는데 키리코 들고 그냥 마트레 마트레 아우 쟤 존나 빡쳐 그냥 발, 얘가 뭐 에임질 할게 필요하냐 그냥 바티스트 에임이 기가 막혀가지고 다 이거 대가리 꽂는 그런 정교한 에이밍을 보여준 것도 아니고 대충 이야 우리 팀모여는데다가 힐탄 띡 날리고 그냥 허벅에다가 총세발 날리고 띡 날리고 우클릭 대충 맞고 그냥 쏘니까 네가 이미 그냥 노는 거야 정신이 딴데가 있는 거야 본인 플레이에 온전히 집중을 안 하고 게임을 이렇게 그냥 쉬엄쉬엄 하니까 그냥 입이 놀아요 얼마나 여유로 정교한 에임 필요 없고 그냥 우리 팀한테 대충 바닥에다 던지면 알아서 그 힐이 터지니까 그 힐도 잘 되고 그냥 어? 시프트 딸깍, 보클릭 딸깍, 어 상대 전에 상대 편식 극장 오픈, 시네마 오픈, 이 <목소리> 씨는 궁도 그냥 똑까이 깔았어요. 이거 뭔궁이야 대체. 둠피스트 있는데 야이개 새끼야 마트레타령하기 전에 아 존나 빡쳐 진짜. 아니 그냥 존나 소운에 루시우한테도 이 새끼도 비트 실수 해놓고 트레온마트레좀 봐줘야 될것 같긴 해. <목소리> 그래, 그래, 마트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내가 그래, 마트를 그래. 좀 해줘, 우리 쟤. 아이, 씨. 이놈의 마트레마트레 마! 응가설언트는게 존나 빡쳐, 진짜. 아니, 근데 내가 방급한 솔직히 잘한 거 아닌 거 아는데. 아니, 그렇다고, 씨, 자꾸 그 본인 플레이나 집중하지. 지쳐 뒤질 때마다. 마트레왜안 해, 마트레왜안 해. 자꾸 막 남의 플레이까지 조종을 하려 드는 게 존나 그냥 어이가 없다. 이거야. 지 플레이나 똑바로 하지. 뭔 어, 씨. 다른 사람 플레이까지 조종하려 드냐. 정신이 뭐두 개야? 어? 우리팀 얼마나 조용하고 도서관같고 좋아요 깔끔하고 클린하고 어 안건드니까 잘하잖아 안건드니까 못하고 있는 새끼한테 자꾸 옆에서 지랄하면 옆에서 잘할 수가 없잖아 야. 얼마나 조용해. 너무 조용하다. 사람 마음이라는 게참 간사한데 너무 또우울해 조용하긴 하다. 아까 그 새끼는 시끄럽기라도 했지. 보이스라도 잘 치워주긴 했는데. 적 <목소리> 팀은 왜맘메클이안해줘 나도 몰라요. 맘메클이왜안 해주냐? 아니 나 하씨. 나왔다, 좋다 진짜 아, 나 이제 그냥 상대가 틀에 안 꺼냈으면 좋겠어. 또 우리 팀이 마트레 해달라고 할까봐 틀에 하지 마라. 제발 나마트레 해야 될거 같잖아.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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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마트레 아... 요 대체 님들까지 왜그러세요 힘들게 아... 존나 이뻐죽 아... 다 그냥 마트레 대신해주는 에코 너무 이뻐죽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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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와이와 새끼야. 마트레를, 씨, 마트레를, 마 마트레, 를트 마트레, 마트레이, 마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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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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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마마마트 마트레, 마트레, 마트레? 캔디 캔디 팝팝 12세대 개빡치 그냥 머리폼 어디 있으면 그냥 캔디 캔디 팝팝 그냥 마트래마트래 그냥 캔디 캔디 팝팝 이거 아론님인가? 음. 믿을만한 둠피 유저 있으면 이것도 버스지 버스 제대로 타야겠네 승차 좀 할게요 적어도 아론님은 나한테 마트래마트래 하진 않으실 거아니야 아이 개새끼야 진짜 개빡치네 진짜 보이나 노소면? 개피? 보이라 개피? 개피 개피 둠 개피 야 어디갔어 스캔슬 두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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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좀 들어오면 이거 진짜 할만한데 4대5도 개 할만한데 이거 어뷰인가? <laughs> 뭐야 야 이새끼 친추걸어 야 들어와 이개끼야 들어와 아니 안, 안 들어와? 아 할만한데 진짜 아 이렇게 지기 싫어 외국인이신가? 외국인이겠지 뭐 아디우스 <laughs> <laughs> 저 새끼 안 들어오잖아 어차피 아뭘 맞히래야 <laughs> 그냥 저희 뭐 온몸 비틀기 해서 열심히 아득바득 해가지고 100대 9로질 거면 아니 강등 당했어 어, 이거 진짜 억울해 우리 팀이 탈주해서 진 건데 아니 ㅅ 이걸 강등을 시켜요 어우 <laughs> <laughs> Life could be a dream On <coughs> <coughs> n'a pas 뭘 마트레를 안 해서 쳐. 내가 나간 거랑 저 새끼가 나간 거랑은 좀 다르잖아 의미가 어차피 안 들어오는데 4대5 힘들게 아득바득해가지고 머리 빠질 때까지 하다가 질 바에는 그냥 빨리 다음 게임 가는 게 맞잖아 솔직히 마트레 마트레 소리 때문에 진짜 멘탈 나가가지고 아득바득 겨우겨우 겨우 이겼더니 1일퍼 오르고 우리 팀 탈출고 가가지고 꽁패 한 판은 40퍼 떨구고 이게 말이 되냐? 심리자도 이게 맞냐? 진짜 이거 탈출고 거 인간적으로 좀 아니 이럴 거면 왜 나갈 수 있게 인도를 해줬냐고요 아니 탈출고 왜 열어줬어 이럴 거면은 이렇게 존나 깎아줄 거면 점수 그냥 끝까지 이양 불고 버텨라라고 지시를 내려주던가 아니 지들이 탈출구 문 열어줘가지고 탈출했더니 씨개 끼야 진짜 아 이거 뭐야 진짜 아니 마트를 안 한다고요 잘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라 이기는 사람이 잘하는 거예요. 아, 아, <laughs> 이건 저때네 다이아 뭐냐? 빡치게 하지 마 진짜. 저 시절에 난 랭킹 50등이었다. 마스터도 겨우 유지 중인 남수님 힘내세용 드로시님께 트랩 배워볼까요? 남수님 다이아 와주세요. 글글글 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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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글글글글! 어유이 우 남수야 너무 거 너는 벽보고 서있어 야 잠깐만 야, 캠 거치대 부서졌어 잠깐만 야야야! 야이캠 야, 야, <목소리> 거치대 부서졌어봄이 왔네요 기로치대 부술 때까지 마트안 하고 마트래시 <목소리> <목소리> 마트레... <이> <목소리> 마트레... <목소리> 마트레. <목소리> <laughs> 아난 이딴 원숭이 키운 적이 없어요. 아니 뭐야 대체 이 새끼. 난 이런 원숭이 어. 키운 적이 없. 안티내지마 원숭아. <laughs> 가보자 이제. 야 윈스햄 씨다씨 그냥. 명령 가야지. 뭐 오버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스. 도차 나 다이. 는키리은 <laughs> 따라와라, 내가 나도 없어. 야 잡았다! 나어 나도 어 나도 없어. 나도 없어. 나도 없나나 나도 없어. 시도킹어스트 없어. 나도 나 나도 나도 없나나 나도 없 나도 나도 어 아, 게패 하이패, 하카라 아니 안죽어! 탐방나오세요 얘들 맵탐방 하는게 아니라 예. 위도가 그냥 막 스톨저마냥 따발총 쏘면서 그냥 닿는 캐릭터인어요안녕하 저기 에땀님 위도 좀저내려주시면안될까아뭘 마트래야 아, 이판 이판 증명 간다. 나의 운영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증명해 줄게. 어이 그러시. 나이스. 여기 있어세드 누가 봐도 다 돌아왔다. 웰컴 백 AWM. 어까 헤이러들 그냥 바로 내 슈퍼 플레이에 야, s fuck up 해버리기 아아 왼쪽에 개새끼야! 야야야! 야이 개새끼야! 아아어 내가 다이아구간위도 원챔인데 위도 그렇게 하는거 아님? 립밤 선. 아어노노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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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나 골드인데 마... 너 내가 잘아여 캠을 거칠 곳이 없어... 진짜 어떡하냐? 이렇게라도 보세요 여러분들 어 만에하나 내가 바지 안 입고 방송하고 있으면 큰일 날거였네입 <laughs> 오, 야, 나, 실, 나, 야, 나 이거 몽토까지 다 나오는 거 진짜 처음인데? 코 존나 크네, 이 새끼. 뭐? 코 존나 크네? 잘생긴 각도 찾는 거 역겨워요. 뭔, ᄉ 이 부러진 캠 거치대로 진짜 뒤지게 치 맞아야겠다. 그냥! <laughs> 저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 영상 주제인 맛도 승리를 높이는 위도 싸움의 기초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쉽게 말해 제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왜 이런 포지션을 잡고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를 설명해 드릴까, 유익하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와 상대 팀 안산 적었는데. 안녕하세요. 야 원숭아. 가자. 예. 이번에 예. 이거 보자 한번. 나 예. 왼쪽 2층 한번 가 볼게. 야야. 네, 와, 이평 아. 뭐? 파이팅. 파이팅. 아, 좋아요. 아, 혹시. 거기 찍혀라. 야야야 바꿔야 될것 같은데. 원숭아. 자신 있는 거 맞아. 자신 있 다시, 다 아이고 아이고. 시 다시, 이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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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아 다시, 다시, 다 아! 다시, 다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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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대체? 내가 뭘해 대체? 뭘해 내가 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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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팅다 그만 싸워라 이 캣들아. 네? 파이팅. 네? 네, 파이팅. 네, 이팅 <laughs> 다음 파에도 만나죠. 이 새끼 왜케 입을 터냐? 플레이. 시즌 1때 다 따기 새끼가 왜케 입을 털어? 일리 있는 마리네일리아리일리 이용한 꿀템 하하하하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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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